자, 내려. 도착했습니다. 어, 도착해.
아버님들도 요게 좋다라고 생각하시는 분은 요거 사용하시면 되고요.
맛있어?
수 있어요.
기분이 어때?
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반듯이나 앞으로 약간 밀면서 쓱. 알았죠?
예.
이게 보양하지 마.
벌써 찾았어?
네.
자, 찾았다. 자, 뿌이 엄마, 뿌이. 뿌이.
밀어야 돼.
예, 참 엄마 잘한다. 이야.
이건 밥 안 받아도 되지? 아니요, 괜찮아요. 감사합니다. 아, 이제 주먹밥이 있네.
네, 주세요.
머리가 큰 놈을 뭐라고 하지? 머리 큰 놈을 뭐라고 하지?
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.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. 아, 저희가
예, 이럴 수가 없다, 이거. 그러세요? 그래요. 둘, 셋. 와, 야, 너 대박이다.
와, 이겼다.
야, 너 큰 거랑 받는 거야. 야, 팝콘 받으러 가.
익은 것 같은데, 이거?
네, 수고하셨습니다. 동서울 어린이들 잘 했습니다.
동서울 승리!
아쉽게
있잖아, 뭐 가져왔어? 뭐야 그거? 상추! 짬채서 모음. 와. 오, 찬아, 어땠어요?
재밌어요.
뭐가 재밌었지?
줄다리기도 재밌어요. 벼 베는 것도 재밌어요.
뭐가 제일 재밌었지?
벼 베는 거.
벼 베는 게 제일 재밌었어?
아니요, 아니요.
뭐?
줄다리기요.
줄다리기 제일 재밌었어?
네.
다음에 또 오고 싶어?
네.
내년에 올까요?
네.
오고 싶어요. 오고 싶어요.
오고 싶어요.
플래시랑
제가 원하면은 이거 막대에다가 두 번 찍고 초딩크 찍어줄게요. 몇 번